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청년의 때, 또 전문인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때에, 산업인으로서 인도받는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현장에 필요한 말씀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사도행전을 통하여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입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언약 성취의 삶이 되어지도록 축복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주의 음성을 듣는 축복의 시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오늘 23장 1절부터 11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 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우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사도행전 24장 1절부터 11절까지 함께 읽었습니다. 공회 앞에서라는 제목입니다.
이 배경을 다시 말씀드리면 바울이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 교회로 와서 선교 보고도 하고 또 현장에서 좀 모금한 선교 헌금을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다가 이제 드리려고 왔죠. 그런데 바울이 이방 현장에서 특히 아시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이방인들이 주님께로 돌아와서 이제 교회가 세워지고 복음 중심으로 신앙생활 할 때 거기에 유대인들이 흩어져서 그런 지역에도 이제 교회에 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모세를 통해서 자기들에게 민족에게 준 할례 의식이라든지 또 율법을 지키는 거라든지 또 그냥 음식을 먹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그들 나름대로의 정결 의식을 거쳐서 음식이나 의복이나 이 삶을 사는 청결한 삶을 사는 그런 제도와 의식이 있었는데 바울은 이방인들은 유대인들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그런 전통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못 받고가 아니다. 이렇게 복음 중심으로 목회를 하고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교회에서 세워갔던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저 바울은 우리 유대인의 전통과 모세의 율법을 폐하는 아주 나쁜 사람이다. 할례 의식도 하지 않아도 된다 막 이러니까요. 그렇게 좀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다가 3차 전도여행 끝나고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보고하려고 이제 기다리던 바울을 본 거예요. 그 바울이 헬라인과 함께 이렇게 시내를 돌아다니니까 그거를 보고 지레 그 이방 지역에서 흩어졌던 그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왔다가 저 바울이 자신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예루살렘 성전까지 저 이방인을 데리고 들어갔다 온 게 아니냐 이렇게 확인도 안 해보고 막 거짓말로 모함을 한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막 그 청중들이 막 광분해가지고 이 바울을 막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막 때리고 말이죠. 그때 로마의 군대, 천부장이 군대를 동원해서 자기들의 그 성 안으로 압송을 하기 전에 이제 막 바울이 저 유대인들에게 내가 할 말이 있다고 하니까 좀 얘기를 하게 해줬더니 또 그 말을 듣고 바울이 이제 복음 얘기를 한 거죠. 그리고 과거에 내가 당신들보다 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막 핍박했던 사람들인데 이러면서 내가 이렇게 변했으니 나의 말을 듣고 좀 복음의 능력이 전달되지 않겠나 했는데 오히려 이방인을 향해서 하나님이 자기를 세웠다는 말을 듣고 막 광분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천부장이 이렇게 <clears throat> 다시 성내로 데리고 들어와서 채찍질 하려고 하다가 자기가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렇게 드러냈죠. 그래서 뭔가 이렇게 저들이 왜 이렇게 소동을 벌이고 다툼이 생기는지를 이해할 수가 없으니까 예루살렘 공회에 이렇게 재판을 의뢰한 거예요. 그래서 그 재판 앞에서 바울이 진술하는 내용이 오늘 23장 1절부터 11절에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첫 번째로 바울의 진술을 살펴보면 22장 30절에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예루살렘 공회 산헤드린의 소집을 요청했죠. 이 공회 앞에서 23장 1절에 이제 바울이 의견을 진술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사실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 공회에 모인 사람들 앞에서 떳떳했죠. 자기는 양심의 꺼리낌 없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왔다 이렇게 말해요. 그랬더니 대제사장이 죄 없다라고 하는 아주 떳떳한 바울을 보고 화가 났던지 23장 2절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이렇게 말하고 있죠. 아마 신성모독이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죄인인 바울이 하나님에 대해서 막 이러쿵저러쿵 말하는 것 자체가 아주 신성을 모독하는 행위다. 그래서 입을 치라고 막 못마땅하게 그렇게 태도를 보였죠. 그랬더니 23장 3절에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이러면서 하나님이 너를 칠 것이다. 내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오히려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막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회칠한 담은 무너져가는 담은 수리하지 않고 겉만 칠해서 괜찮게 보이게 만든 그걸 말하거든요. 제사장 아나니아는 사실 회칠한 무덤과 같은 사람이었죠. 당장은 화려한 대제사장의 위치에 있었지만 1년 후에는 이 대사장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되고 또 9년 뒤에는 유대인의 반란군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그때 로마의 편에 선 배신자로 여겨서 죽임을 당하게 돼요. 그런 것들을 두고 회칠한 담 이런 표현을 했죠. 23장 4절부터 5절에 보니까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그러니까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내가 욕하느냐. 그래서 사과도 하죠. 그러니까 사실은 대제사장처럼 행동하지 않고 있는 거죠. 그냥 로마 권력에 빌붙어서 그 권력을 향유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빗대서 내가 저 사람을 대제사장으로 알지 못했다 이렇게 좀 지적하고 있는 모습도 나오고 있는 겁니다. 아무튼 이 대제사장은 아마 양심이 꺼리낌이 있었을 텐데 그는 로마에 빌붙어서 권력을 향유하고 있던 인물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전하시는 복음을 깨닫지 못했죠. 수많은 증거에도 불구하고 이 복음의 역사를 핍박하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공회에서 일어난 분쟁을 한번 살펴보겠는데, 공회 앞에서 오히려 바울은 복음을 전하게 된 거예요.
이방인 지역에서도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의 공회, 그들의 회당에서 막 이런 분란이 일어났을 때 위험을 각오하고 먼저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최고 지도자들이 모여있던 공회에서 오늘도 자신을 변론하는 것처럼 이야기하면서 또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죄인의 몸으로 4차 전도여행의 마지막 종착지인 로마에 가서도 이방인들 앞에서 복음을 전하게 될 그런 입장에 놓여 있게 된 거죠. 그때 23장 6절부터 7절에 보면 바울이 그중 일부는 모인 사람들 중 공회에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일부러 공회에서 죽은 자의 소망, 즉 부활의 어떤 메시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선포하게 된 거예요. 그것 때문에 내가 신문을 받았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루살렘 공회는 사두개파가 주를 이루었고 소수파로 바리새파 사람들이 있었는데 사두개파 사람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은 말도 안 되는 것이었어요. 그러나 바리새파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부활과 천사의 존재를 믿었기 때문에 바울의 진술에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생겨났죠. 그래서 그 말을 한즉 23장 7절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렇게 말하고 있죠. 공회는 바울의 진술에 의해서 그 안에 바울의 진술에 긍정적인 마음이 생긴 사람도 생겨나게 된 겁니다. 일정 부분 복음이 전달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23장 10절에 부활의 이야기로 바울은 복음을 전합니다. 그 결과 큰 분쟁이 생기니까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자신들이 주둔하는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바울은 부활 논쟁을 불러일으켜서 공회가 나누어지게 그렇게 한 거죠. 자신의 이익을 위한 게 아니었습니다. 공회에서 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바울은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 공회에 모인 사람들에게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을 그렇게 선택한 거죠. 23장 11절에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죄수가 아닌 증인으로 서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복음의 증인으로 서게 됐죠. 로마 군과 공회 앞에서 말하고 있는 바울의 모습이 오늘 나옵니다. 겉모습은 천부장이 대단한 것 같고 대제사장이 대단한 것 같지만 천부장이 가진 로마 시민권보다 바울이 가진 로마 시민권은 뇌물로 산 게 아니라 아예 태어나면서부터 갖고 있던 시민권이죠. 그리고 대제사장이 가진 어떤 권한보다 바울이 가지고 있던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이 더 진실하고 순결한 것이었죠.
대제사장의 권한은 회칠한 담과 같은 것이었고 바울의 시민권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하늘 시민권이었던 겁니다. 바울이 겉으로 볼 때는 잡혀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유대인들의 어마어마한 핍박과 문제 앞에 군인들에 의해서 보호받고 있는 중이었죠. 또 바울은 기회가 주어질 때 예루살렘 공회 앞에서 당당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후에 로마의 재판장 앞에서도 그렇게 한 것이죠. 하나님의 특별한 돌보심 가운데 복음의 증인으로 살고 있었던 겁니다. 죄수로 잡혔지만 주눅들거나 불안해하지 않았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 특별히 복음 가진 청년 전문인 산업인들이 이러한 중심으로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삶의 많은 부분에 겉으로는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죠. 그러나 실제로는 하나님의 특별한 돌보심 가운데 이 복음의 영광을 드러내는 증인으로 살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복음의 증인의 자리에 있다는 것을 놓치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환경이나 부담감이나 여러 가지 어려움에 함몰되지 말고 당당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복음 가진 청년 전문인 산업인들이 결론적으로 이 혼란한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오늘 바울이 로마 군대의 보호 아래 유대의 공회에 나가서 자신을 변호하는 얘기죠. 어떤 면에서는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 사는 그리스도의 삶의 모습을 묵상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전체적으로 막 혼란한 그런 현장이었죠. 천부장의 머릿속은 아니 저 로마 시민권을 가진 큰 권위를 가진 중요한 인물 바울이 유대인에 의해서 공격당하고 있으니까 도대체 무슨 일이 났는지 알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공의회가 열려지게 됐는데 그 공의회에 모인 사람들이 막 소동이 일어났죠. 바울을 재판하면서 바리새파와 사두개파로 나눠져서 큰 혼란이 일어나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매일매일의 현장, 세상도 보면 항상 이렇게 혼란스러움이 가득 차 있죠. 가만히 보면 사람들은 저마다의 이익과 이권을 위해서 다툼을 막 벌입니다. 그리고 세상에는 미처 해결되지 못한 많은 문제들이 가득 쌓여 있죠. 그 속에서 뭔가 우리가 획득한 직장의 어떤 위치라든지 또 삶의 어떤 작은 공간이라든지 또 경제적 어떤 혜택이라든지 이런 작은 것을 가지고 그 속에서 이권을 따라 또 어느 사람이 내 편인가 적인가 막 이런 것도 막 서로 막 다투면서 말이죠.
그리고 자기의 위치를 확보하려고 살아가는 어떤 삶의 여건을 확보하려고 막 고군분투합니다. 세상은 이런 항상 혼란스러움이 있죠. 그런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복음 가진 청년 전문인 산업인들이 성실하게 열심히 살아가는데 저마다의 자기 위치를 차지하고 또 그 속에서 경쟁하면서 이 혼란스러운 세상에 또 하나의 혼란스러운 삶의 방식을 더하면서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 혼란스러움은 마치 계곡에서 흘러가는 물과 같죠. 막 굽이치면서 막 돌에 부딪히고 바위에 부딪히고 많은 물거품도 만들어내면서 요란스럽게 흘러가는데 결국은 이런 것도 없이 그냥 바다로 다 흘러들어가죠. 그러니까 그냥 물의 순환 중에 지극히 일부분에 불과한 부딪힘, 막 그런 것들 아닐까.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우리도 어찌할지 모르고 그 속에서 우리도 조그만 한 몫을 하면서 함께 그 혼란스러움을 부추기면서 살고 있지는 않은가. 살아갈 때는 막 고통스럽고 힘들고 노력하고 시끄럽고 혼란스럽지만 뒤돌아보면 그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사는 삶은 무의미할 뿐이고 뭔가 허망할 뿐이지 않은가. 이제는 그런 삶에서 우리 복음 가진 청년 전문인 산업인들이 과감히 일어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일까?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에 그런 사명이 우리에게 임했는데 그것이 무엇일까? 바울은 그러한 인생 속에서 자신의 인생을 향한 분명한 하나님의 일을 말하는 자리로 어떤 순간에도 당당하고 분명하게 인도받은 겁니다. 막 군중들이 죽이려고 막 소리 지르는 상황에서도 로마 군대가 그를 압송하는 그럴 때도 또 유대 공회에서 재판을 받으면서도 바울은 <clears throat> 분명히 그가 어떤 입장에 있는지 무슨 일 속에 있는지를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 유대인들의 공회에서 피고석에 앉아있는 바울은 그가 피고인석이 아니라 마치 설교자의 자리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일을 말하고 있죠. 바울은 항상 자신의 위치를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일을 말하는 자리. 그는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이 내게 임하시고 역사하신 그 일을 말하는 인생으로, 그 영향을 주는 인생으로 살아가고 있었죠. 그럴 때 오늘 사도행전 23장 11절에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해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말씀대로 바울은 피고석에서 재판받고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의 일을 증언하였고 또 이후에는 로마에서도 증언하게 될 그런 축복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어느 상황에 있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그곳에서 분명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 꼭 막 복음 얘기를 막 떠들고 해라 그 말이 아니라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입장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 그러한 사명자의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혼란스러움에 보태고 묻히지 말고 오히려 그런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분명한 하나님의 길을 보면서 그 길을 갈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지금 매일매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빛으로 인도하시는 길을 보고 가고 있는가? 우리의 상황이 어떠한지, 우리의 형편이 어떠한지 그것보다 그 상황들 속에서도 하나님이 비춰주시는 진리의 길, 복음 전할 전도자의 길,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가고 있는지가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는 혼란한 세상 속에, 광야 같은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그 속에서 우리도 함께 혼란스럽게 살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혼란스러움은 그냥 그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이 멸망으로 가는 것을 잘 모르고 그냥 혼란 속에서 허우적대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그 속에 우리가 가야 할 분명한 길이 있다는 것, 그 길을 발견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아직 발견하지 못했다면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분명한 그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미 그 길을 가고 있다면 담대하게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면서 인도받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상황과 형편이 어떠하든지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그 분명한 길을 힘차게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음 가진 청년 전문인 산업인들에게 사도행전을 통하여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답이 되게 하시고 길이 되게 하시고 참된 방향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도록 충분한 하나님의 은혜 속에 하나님이 지금도 함께 역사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배경을 사실적으로 체험하고 누리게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